저출산으로 인한 인구 절벽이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정부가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책을 시행했지만 별 효과가 없었습니다.
합계 출산율은 최저치인 0.84명으로 떨어졌습니다.
인구 절벽을 실감하게 하는 충격적인 통계. 출산 장려를 위한 정책을 펼쳐도 출산 기피 현상은 더욱 심화됩니다.
지금 모든 사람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큰일이라고. 나라가 망하게 생겼다고. 과연 우리는 어디에서 길을 찾아야 할까요? 가난과 폐허 대신 찾아온 공허와 불안감. 지금 이 시대는 희망이 없는 삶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절망적인 시대에도 생명의 탄생은 축복받아야 마땅한 일입니다. 다시금 우리 국민들의 마음과 생각을 보다 밝은 곳으로 이끌어가야 합니다. 지금 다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저출생이라는 나라의 커다란 절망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1919년 3월 1일 전국 각지에서 등불처럼 일어난 이 위대한 운동의 시작. 그것은 바로 3월 1일 탑골공원에 모인 각계 종교 지도자들의 독립선언문 낭독이었습니다. 비록 각자의 믿음은 달랐지만 나라를 살리는 일에는 뜻이 다를 수 없었던 것입니다. 2022년 현재 초저출생이라는 크나큰 위기가 찾아온 대한민국. 이 국가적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다시 한번 힘을 모아야 합니다. 그리고 생명과 번영의 길을 선포해야 합니다. 그 길은 바로 대한민국을 아이를 낳아 기르기 좋은 나라로 새롭게 세우는 것입니다. 다름을 넘어 단결과 협동으로 이제 이 땅의 저출생 문제와 싸우는 연합이 민관을 넘어 모든 계층과 계파를 넘어 시민사회 곳곳으로 퍼져나가야 합니다. 출생과 양육의 문화를 근본부터 새롭게 만드는 범국민적인 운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다시 대한민국을 아이를 낳아 기르기 좋은 나라로 저출생 대책 국민운동본부가 이 땅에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한 생명의 태어남과 자람을 위하여 우리 모두가 함께하면 대한민국은 위기를 돌파할 것입니다. 저출생 대책 국민운동본부에 우리 국민 여러분의 뜻을 모아주십시오.
전국의 어린이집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에 종교시설이 대안적 돌봄시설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행 건축법 및 관련법이 개정되면 종교시설도 정부와 관련 부처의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의 서명이 인구절벽의 대한민국을 살리는 힘이 됩니다. 입법 청원 서명에 동참해 주세요.